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닛산 맥시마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으며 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삼천이백구십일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. 좌우 독립 에어컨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